이해합니다. 질투의 감정의 시작이었겠죠. 내 결혼은 깨졌는데 그 여자들은 다 행복해 보였으니까. 나는 카드 연체됐다고 전화가 빗발치는데 그 사람들은 비싼 밥값을 카드로 마음껏 결제하는 게 화가 났겠죠.
하나, 둘.
얼굴 작게.
얼굴 작은데 아. 앞머리 잠깐만 넘길까? 어, 앞머리가 너무 내려왔는데.
오빠.
귀여워. 커서. 아니야, 완전 이쁘네. 날씨도 브이 한 번만 해줄래? 너 완전 이쁘다.
고마워. 이거 먹을래, 오빠?
케이크.
제 인생이 어때서요?
애쓸 필요 없습니다. 다 이해하니까.
뭘 이해하는데 당신이?
갖고 싶은데 못 가지니까 망가뜨린 거 아닙니까? 그들은 행복한데 나는 불행하니까.
내가 왜 불행한데? 아무것도 모르면서 함부로 말하지 마.
행복해지는 유일한 조건이 그 여자들의 이름을 갖는 거였겠죠. 근데 그걸, 그게 훔친 이름이라는 걸 조동익이 알아챈 겁니다.
너 누구야? 너 누구냐고!
그래서 죽였겠죠. 내 행복에 방해되니까. 물론 애초부터 가질 수 없는 행복이지만 말입니다.
내가 왜 가질 수 없는데? 당신이 뭘 알아?
사진 한 장 남길 수 없는데 그게 가진 겁니까?
얼마예요?
이십일만 원입니다. 오빠 오늘 내가 낼게.
어, 잘 먹었어.
어, 이거 뭐예요? 아, 저희 지금 이벤트 중이에요. 나 이거 할래. 고맙습니다. 네. 안녕히 가세요.
점점 대담해졌겠죠. 카드 복제기도 사고 돈도 빌리고 위조 신분증도 만들고 할 만큼 다 했다라고 느꼈을 때 다음 피해자로 갈아탔습니다. 그래서 훔친 이름으로 행복해졌습니까? 아니, 도용당한 피해자들이 그 레스토랑에 못 온다는 걸 알았을 때 행복했겠죠? 저 여자의 행복도 깨졌구나 라는 걸 알았으니까.
운명과 시간이 교차하는 곳, 터널.